한순간 거리의 여자. 제1부 몰락의 시작. 서울 강남의 고급 오피스텔. 42세 정미경은 명품 옷을 입고 거울 앞에 선다. 오늘은 중요한 계약이 있는 날. 그녀는 중견 IT 기업의 인사팀장이다. 연봉 9천만 원. 외제차, 강남의 집. 모든 것이 완벽하다. 여보, 오늘 늦을 것 같아. 저녁은 먼저 먹어. 남편 재훈 45세에게 문자를 보낸다. 재훈은 건축설계 사무소를 운영한다. 부부 합산 연봉 2억. 중학교 1학년 딸 수진이 하나. 행복한 중산층 가정이다. 회사 앞에서 동료들과 인사를 나눈다. 팀장님, 오늘 프레젠테이션 화이팅이에요. 고마워. 점심 같이 먹자. 웃으며 엘리베이터를 탄다. 13층 임원 회의실로 향한다. 모든 것이 완벽했다. 그때까지는. 2020년 2월 코로나19가 터진다. 회사는 긴장한다. 매출이 급감한다. 미경 씨, 잠깐 이사님 방으로 올 수 있어요? 심장이 쿵쾅거린다. 불길한 예감. 이사실로 들어간다. 미경 씨, 정말 죄송하지만 구조조정을 해야 해요. 팀장급 40% 감축입니다. 예, 제가요? 명예퇴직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위로금은? 머리가 하얘진다. 귀가 먹먹하다. 15년을 다닌 회사. 한순간에 무너진다. 그로부터 3개월 후 미경은 재취업을 준비하지만 쉽지 않다. 코로나로 채용이 동결됐다. 더 큰 문제가 터진다. 여보, 나 회사 문 닫아야 할 것 같아. 남편 재훈의 목소리가 떨린다. 건설 경기가 얼어붙었다. 프로젝트가 모두 취소됐다. 빚이 3억이 넘는다. 뭐라고? 미안해. 정말 미안해. 재훈은 고개를 숙인다. 미경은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2020년 8월 오피스텔을 급매로 내놓는다. 전세금을 돌려줘야 한다. 남은 돈으로 빚을 갚는다. 그래도 1억 5천이 남는다. 적금은 있으니까. 우리 다시 시작하자. 재훈이 미경의 손을 잡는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하다. 재취업은 안 된다. 재훈도 마찬가지다. 40대 중반 채용 시장에서는 너무 늙었다. 월세 50만 원짜리 원룸으로 이사한다. 강남에서 구로구로. 하늘과 땅 차이다. 엄마, 이제 우리 여기서 살아? 딸 수진이 울먹인다. 중학교 친구들에게 말하기 부끄럽다. 괜찮아.
금방 다시 일어설 거야. 하지만 미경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다. 2020년 12월. 저축은 바닥났다. 생활비도 없다. 카드값이 밀린다. 당신이 회사나 제대로 경영했으면 이런 일이 있었겠어? 나도 최선을 다했어. 코로나를 내가 어떻게 해? 그래도 당신이 책임이 더 크잖아. 빚 3억이 어디서 나왔는데? 그럼 당신은 15년 다닌 회사에서 잘렸잖아. 능력이 없으니까. 말이 칼이 된다. 서로를 찌른다. 수진이 방문을 걸어 잠그고 온다. 2021년 2월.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이혼하자. 미경이 먼저 꺼낸다. 재호는 고개를 끄덕인다. 수진이 양육권은 내가 가질게. 내가 키울 형편이 안 되잖아. 알았어. 재호는 대답도 제대로 못한다. 죄책감에 짓눌린다. 이혼 조정. 재산 분할? 없다. 재산이 없으니까. 위자료? 없다. 서로 줄 돈이 없으니까. 양육비? 월 30만 원. 그것도 제대로 안 들어온다. 협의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는다. 15년 결혼 생활이 끝난다. 제2부 추락. 이혼 후 미경은 딸 수진과 둘이 산다. 월세방은 더 작아진다. 30만 원짜리 고시원. 엄마, 나 친구들이랑 카페 가고 싶어. 돈 없어. 집에서 라면 끓여 먹어. 엄마가 왜 이래? 수진이 반항한다. 사춘기가 겹친다. 엄마를 원망한다. 미경은 온갖 일자리를 찾아다닌다. 편의점, 식당, 청소. 하지만 40대 중반 여성을 뽑는 곳은 없다. 경력이 너무 화려하신데요? 우리 같은 곳에서 일하시기엔. 아니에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는 20대 위주로 뽑거든요. 죄송합니다. 거절, 거절, 거절. 50곳 넘게 지원했지만 전부 떨어진다. 결국 찾은 일자리. 새벽 청소 아르바이트. 시급 9,160원. 하루 4시간, 월 90만 원. 2021년 7월. 미경은 새벽 4시에 일어나 청소를 한다. 오전 8시에 집에 돌아와 수진이를 깨운다. 수진아, 학교 가야지. 싫어. 학교 안 갈래.
뭐? 친구들이 다 비웃어. 엄마가 청소하고 다닌다고. 그게 뭐가 어때서? 엄마가 떳떳하게 일하는데. 창피해. 나 학교 안 갈래. 수진이 이불을 뒤집어 쓴다. 미경은 가슴이 무너진다. 과로다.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청소하고 저녁에는 식당에서 접시 닦는 일을 한다. 하루 10시간 노동. 월 180만 원. 그것도 세금 떼면 160만 원. 월세 30만 원, 식비 50만 원, 수진이 학원비 40만 원, 공과금 10만 원. 딱 맞아떨어진다. 여유 없다. 어느 날 청소를 하다가 쓰러진다. 아줌마, 괜찮아요? 동료가 부축한다. 병원에 가야 하는데 돈이 없다. 참는다. 2021년 10월 수진이가 집을 나간다. 엄마, 나 아빠한테 갈래. 뭐? 엄마랑 있으면 불행해. 나 아빠한테 갈래. 수진아, 엄마는 실패자야. 나까지 실패자로 만들지 마. 칼 같은 말. 미경의 가슴을 찌른다. 수진이는 짐을 싸서 나간다. 재훈에게 간다. 미경은 혼자 남는다. 2021년 12월 미경은 계속 일한다. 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는다. 무릎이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병원에 가야 하는데 돈이 없다. 결국 일을 그만둔다. 더 이상 못 버틴다. 저축? 다 썼다. 적금? 해지했다. 카드? 한도 꽉 찼다. 월세를 못 낸다. 한 달, 두 달. 집주인이 독촉한다. 이번 달까지만 기다려주세요. 안 돼요. 이번 주 안에 안 내면 나가세요. 2022년 1월. 영하 10도. 미경은 짐을 싸서 나온다. 갈 곳이 없다. 친구들에게 연락한다. 받지 않는다. 이미 다들 안다. 미경의 몰락을. 재훈에게 전화한다. 여보세요? 나야. 나 좀 도와줄래? 미안. 나도 지금 힘들어. 동생 집에 얹혀 살고 있어. 수진이 때문에 눈치 보여서. 뚝. 전화가 끊긴다. 미경은 혼자다. 완전히 혼자다. 서울역으로 간다. 지하도에 앉는다. 노숙이 시작된다. 제3부 지옥 첫날 밤. 추위가 뼈를 파고든다. 종이박스를 깔고 눕는다. 잠이 오지 않는다. 두렵다. 무섭다. 아가씨, 여기 처음이야? 옆에서 할머니가 말을 건넨다. 70대쯤 보이는 노숙인.
네. 조심해. 여자는 특히 위험해. 밤에 절대 혼자 있지 마. 네. 무슨 뜻인지 곧 알게 된다. 새벽 2시. 술 취한 남자 노숙인이 다가온다. 야, 새 얼굴이네. 어디서 왔어? 저리 가세요. 뭐? 인연이? 남자가 미경의 머리채를 잡는다. 미경은 비명을 지른다. 아무도 돕지 않는다. 경찰도 없다. 겨우 뿌리치고 도망친다. 심장이 터질 것 같다. 낮 교회에서 운영하는 무료급식소. 미경은 줄을 선다. 처음에는 부끄러웠다. 하지만 배가 고프다. 자존심 따위는 사치다. 여기 앉으세요. 자원봉사자가 밥을 준다. 미경은 눈물을 흘리며 먹는다. 2년 전만 해도 고급 레스토랑에서 와인을 마셨다. 지금은 무료급식소에서 밥을 얻어먹는다. 괜찮으세요? 자원봉사자가 묻는다. 미경은 고개를 끄덕인다. 말을 할 수 없다. 울음이 터질 것 같다. 2022년 3월. 미경은 완전히 무너졌다. 씻지 못한 지 2주. 옷은 더럽다. 머리는 엉켜 있다. 거울을 본다. 공중화장실 거울. 그곳에 비친 자신이 낯설다. 부스스한 머리, 검게 그을린 얼굴, 쭉 빠진 볼. 이게 나인가? 이게 나야? 정미경이 혼잣말을 한다. 눈물이 흐른다. 밤 종이박스 안에서 딸을 생각한다. 수진이, 엄마 미안해. 엄마가 무능해서. 핸드폰은 이미 없다. 요금을 못 내서 정지됐다. 딸과 연락할 방법도 없다. 수진이는 잘 지내고 있을까? 아빠와 함께 행복할까? 엄마를 생각할까? 엄마 보고 싶니? 아니겠지. 엄마는 실패자니까. 중얼거리며 운다. 조용히 소리 없이. 미경은 서울역에서 지내며 다른 노숙인들을 만난다. 나도 옛날엔 잘 살았어. 공장 운영했지. 50대 남자가 말한다. IMF 때 다 망했어. 그때부터 거리에서 산 지 20년. 나는 이혼하고 나왔어. 자식들이 연락도 안 해. 60대 여자가 한숨을 쉰다. 모두 사연이 있다. 한순간에 무너졌다. 미경처럼. 2022년 5월. 미경은 심하게 앓는다. 기침이 멈추지 않는다. 열이 난다. 아줌마, 병원 가봐야 해. 동료 노숙인이 걱정한다. 하지만 병원? 돈이 없는데? 결국 쓰러진다. 누군가 119를 부른다. 응급실.
의사가 말한다. 폐렴입니다. 입원하셔야 해요. 돈이 없는데요. 의료급여를 신청하세요. 일단 치료부터 받으세요. 입원한다. 깨끗한 침대, 따뜻한 이불. 미경은 눈물을 흘린다. 이렇게 누워있는 게 얼마만이야. 퇴원 후 사회복지사가 찾아온다. 미경 씨, 노숙인 자활센터를 소개해드릴게요. 거기 가시면 숙식이 제공되고 일자리도 연결해줘요. 정말요? 네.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희망이 보인다. 작은 희망. 제4부 재기. 2022년 6월. 미경은 자활센터에 입소한다. 깨끗한 방, 따뜻한 밥, 샤워 시설. 천국 같다. 여기서 3개월 동안 지내시면서 직업 훈련을 받으세요. 그리고 취업을 도와드릴게요. 센터장이 설명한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미경은 고개를 숙인다. 요양보호사 자격증 과정을 듣는다. 2개월 과정. 열심히 공부한다. 정미경 씨, 집중력도 좋으시고 이해도 빠르시네요. 강사가 칭찬한다. 제가 원래 회사 다닐 때 말을 멈춘다. 과거는 과거다. 지금은 새로운 시작이다. 시험을 본다. 합격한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딴다. 해냈다. 미경은 환호한다. 2년 만에 처음 웃는다. 2022년 9월 요양원에 취업한다. 월급 220만 원. 기숙사 제공. 미경 씨 환영합니다. 원장이 악수를 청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새 출발이다. 요양원에서 노인들을 돌본다. 힘들다. 하지만 보람 있다. 미경 씨 고마워요. 덕분에 편하게 지냅니다. 85세 할머니가 말한다. 아니에요. 제가 더 감사하죠. 할머니의 손을 잡는다. 따뜻하다. 월급을 받는다. 처음으로 저축을 시작한다. 한 달에 50만 원씩. 적지만 소중하다. 이렇게라도 모으면 언젠가는 희망이 생긴다. 2023년 1월 미경은 용기를 낸다. 딸을 찾아간다. 재훈의 집 앞. 초인종을 누른다. 심장이 쿵쾅거린다. 누구세요? 수진이의 목소리. 1년 반 만에 듣는다. 수진아. 엄마야. 문이 열린다. 수진이가 서 있다. 많이 컸다.
고등학생이 됐다. 엄마, 수진아. 미경은 눈물을 흘린다. 수진이도 운다. 엄마, 미안해. 내가 그렇게 말해서. 아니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무능해서. 둘은 얼싸안는다. 오랜 시간 안고 운다. 카페에서 대화한다. 엄마, 지금 뭐해? 요양원에서 일해. 할머니들 돌보는 일. 대단하다. 엄마. 아니야. 당연한 거야. 엄마가 다시 일어선 거야. 엄마, 나 아빠한테 듣고 많이 반성했어. 내가 너무 철없었어. 괜찮아. 수진이가 행복하면 엄마는 괜찮아. 둘은 손을 잡는다. 2024년 1월. 미경은 계속 일한다. 저축은 800만 원이 됐다. 요양원에서 인정받는다. 성실하고 친절하다. 승진한다. 팀장이 된다. 월급 270만 원. 축하합니다, 팀장님. 동료들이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미경은 미소 짓는다. 2024년 6월. 미경은 월세를 구한다. 35만 원짜리 원룸. 작지만 내 집이다. 드디어 내 공간이. 짐을 푼다. 이불을 편다. 침대에 눕는다. 행복하다. 눈물이 흐른다. 기쁨의 눈물이다. 수진이가 주말마다 찾아온다. 엄마와 함께 밥을 먹는다. 엄마, 나 대학 가면 아르바이트해서 엄마 도와줄게. 아니야. 넌 공부나 해. 엄마가 벌어서 등록금 낼게. 엄마. 엄마가 이제 괜찮아. 다시 일어섰잖아. 수진이가 엄마를 꼭 안는다. 2024년 12월. 미경은 서울역을 다시 찾는다. 2년 반 만이다. 지하도를 걷는다. 노숙인들이 여전히 있다. 미경이 알던 얼굴들도 보인다. 아가씨, 오랜만이네. 70대 할머니가 반긴다. 할머니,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는 것 같아 다행이구나. 네, 할머니도 자활센터 가보세요. 제가 연락처 드릴게요. 고마워. 미경은 자신이 받았던 도움을 다른 이에게 전한다. 2025년 3월 미경은 노숙인 자활센터에서 강연을 한다. 저는 2년 전 이곳에 있었습니다. 서울역 지하도에서 노숙했습니다. 30명의 노숙인들이 미경을 바라본다. 중산층이었던 제가 한순간에 거리로 나왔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목소리가 떨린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일어섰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박수가 터진다. 노숙인들이 운다. 미경도 운다. 2025년 12월 수진이가 대학에 합격한다. 엄마, 합격했어. 정말? 수진아. 모녀는 얼싸안고 운다. 엄마, 고마워. 엄마가 포기하지 않아서. 수진이가 엄마한테 힘이 됐어. 엄마 사랑해. 엄마도 사랑해, 수진아. 에필로그 3년 후 2028년. 미경은 이제 52세. 요양원 부원장이 됐다. 월급 350만 원. 딸 수진이는 대학 3학년. 사회복지학과를 다닌다. 엄마, 나 졸업하면 노숙인 지원단체에서 일할 거야. 그래. 좋은 생각이다. 엄마 덕분에 꿈이 생겼어. 미경은 딸을 안는다. 주말 둘은 함께 서울역 봉사활동을 간다. 노숙인들에게 밥을 나눠준다. 할머니, 맛있게 드세요. 고맙네, 아가씨들. 미경은 하늘을 올려다본다. 파란 하늘. 구름이 흐른다. 나 다시 일어섰어. 정말 다시 일어섰어. 눈물이 흐른다. 하지만 이번에는 행복한 눈물이다. END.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눌러주세요.